무서운 눈을 가진 무언가가 한 남자를 쫓고 있습니다. 그 존재는 바로 에이미 와인하우스.
All right, let's have a look-see.
그리곤 지구 종말의 날을 알려줍니다.
No.
꿈인 줄 알았는데 달력에도 표시가 돼 있고 황급히 여자친구를 깨워보는데
Stream. Amy. What the?
Flavor Flav, yeah!
대놓고 바람핀 여자친구.
You said you didn't want to be in a relationship.
I think the world is coming to an end.
지구 종말이 다가온다고 얘기하자 또 다른 남자와 떠나버리고 말았죠. 그렇게 오늘은 주인공 윌의 생일입니다. 다양한 친구들이 파티에 모였죠. 그의 생일에 유명 가수들까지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고
This is an emergency broadcast.
Shut up, everybody. Listen.
Asteroids are falling out of the sky, and
End of the world.
맞습니다. 단순한 꿈이 아니었죠. 진짜 종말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도시는 이미 아수라장이 되어가고 있었죠.
Isn't there anybody that can help?
이때 행콕이 등장하고 과연 시민들을 구할 수 있을까요? 이번엔 눈보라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Come on, guys, let's get out of here!
황급히 어느 창고로 도망쳤는데 섹시한 도시의 언니들이 텃세를 부리죠.
Unless you want to fight.
그러자 센 언니와 한판 붙게 되는 이 친구.
As you can see.
시크한 표정으로 그녀들을 물리치죠.
Come on, ladies, let's get out of here now.
오늘은 늦었으니 창고에서 밤을 보내기로 한답니다.
We gotta take off our clothes.
얼어 죽지 않기 위해 체온을 공유하기로 하고
Right. Come on.
뜻밖의 개이득. 그렇게 그날 밤 꿈을 꾸는 윌.
Look, I have something to tell. I'm a jumper.
A what?
I can teleport through time and space.
바람난 여자친구에게 자신이 점퍼라며 고백하는 꿈을 꾸죠. 얘는 그냥 변태가 컨셉인가 봅니다.
신기하게도 이 꿈을 친구들이 같이 보고 있었죠.
You messed shit up with Amy. You like a girl like that would even talk to you.
또다시 지진이 일어나고 친구들은 대피하기 시작합니다. 같은 시각 박물관에 있는 윌의 전 여친과 전화를 하게 되는데
It's me.
Amy, where are you?
At work at the museum. I was worried about the artifacts.
갑자기 뜬금없이 고백하는 윌.
I love you.
게다가 갑자기 전화 수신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Hello? Hello, Amy?
그러자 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Amy's in trouble, man. I'm going back for her. I let her go before. I'm not losing her again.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을까요?
Come on!
I really have a bad feeling about this.
그렇게 리사가 떠나고 자리를 피한 친구들.
Sorry about your girlfriend, home skillet.
갑자기 맨홀에서 누가 등장합니다.
Lisa, who?
사랑하는 리사를 0.1초 만에 잊어버린 저 친구.
Oh, rescued me, you've caught me in your...
우선 이 자리를 뜨기로 합니다.
You might want to come with us if you want to live.
Okay.
그렇게 세 친구와 박물관으로 가려는데
Ha-ha! And who's that Moorish ruffian?
I'm a new boyfriend.
그렇게 그녀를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 시작되었죠.
Well, here you go.
댄스 하나만은 절대 질 수 없는 이 친구들. 헤드 스핀은 기본.
I'm ready.
등짝이 어딘가 좀 어색한 공주님의 댄스. 이번엔 허리케인이 몰려옵니다.
She's all yours, bro.
우리들의 히어로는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드디어 등장한 슈퍼히어로.
I am Iron Man.
다시 등장한 다른 히어로. 이번엔 헐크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순삭되고 말았죠.
Will, I'm trapped.
같은 시각 박물관에 있는 에이미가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Let's go! I'll be there as soon as I can!
허리케인을 피해 한 건물로 들어간 친구들. 그런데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귀여운 인형 친구들이 나타난 거죠.
Adorable woodland creature.
과연 귀엽기만 할까요? 갑자기 돌변한 인형들이 덮치기 시작했고 여기서 또 한 명의 친구를 잃게 되죠.
Junie!
Let her go, man. Ain't nothing we can do.
친구의 희생으로 귀엽고 무서운 인형들을 겨우 해치우게 되었죠.
Is everybody okay?
그렇게 다시 박물관으로 향하는 길에 또 다른 히어로를 만납니다.
What's going on? Where's everybody going?
Hold up, you leaving too bad?
배트맨도 사람인지라 죽기 싫어 도망간다는데
Oh God, I wasted the whole...
그만의 방식대로 자리를 뜹니다. 이번엔 진짜 박물관으로 가기 위해 차를 뺏는 친구들.
Let's roll.
마하의 속도로 도착한 박물관.
Amy!
에이미의 고통이 클 것 같아 마취를 시도해봅니다. 이제야 정상적인 방법으로 구출해내는 이들. 이때 에이미가 지구 종말을 막기 위해 해골을 제자리에 갖다 놓아야 한다고 합니다.
The altar. It's the end of the
Almost 9 o'clock. If we don't make it to them evacuation buses, we're gonna die.
Go, Calvin.
그렇게 윌과 에이미가 제단으로 향하게 되고 케빈과 공주에게는 문제가 생겼죠.
Staying here with Amy. Turning the skull.
박물관이 살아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The museum is coming to life!
그 시각 윌에게도 누군가가 나타났죠. 이때 갑자기 나타난 쿵푸하는 팬더와 한판 붙게 되는 케빈. 손쉽게 날려버리고 공주와 키스를 하는데,
Have defended my honor.
그런데 공주가 3년마다 남자가 되는 저주에 걸렸다고 합니다. 이때 다시 일어난 팬더에게 당하고 말았죠.
Me, you.
한편 베오울프와 답답하게 싸우는 모습에 에이미가 간단하게 처치하고 다시 제단으로 향하죠.
Hurry, we're running out of time.
드디어 제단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또 누군가가 갑자기 등장하죠. 인디아나 존스?
Indiana Jones?
I'll take it from here.
다름 아닌 윌의 아빠였습니다.
That's right. I'm your father. Is this your girl?
아들의 여자친구와 포옹하는 아빠.
You got some. Don't do what your old man did. Settle down.
자, 그럼 지구를 구하기 위해 윌의 아빠가 나서게 되는데 그대로 퇴근.
Oh, I'm gonna make it.
너무나 자연스럽게 윌의 앞에 놓여진 준비물.
그렇게 윌의 엄청난 활약으로 지구를 구하게 되었죠. 이 영화는 2008년에 개봉한 제이슨 프리드버그 감독의 disaster movie였습니다. 각종 슈퍼히어로 패러디와 일부러 완벽해 보이려 하지 않은 구성들이 나름 신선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번 주말 병맛 패러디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